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4월 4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21장 말씀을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사야 21장 말씀은 해변 광야에 관한 경고입니다. 해변 광야가 정확히 어디인지 알기 힘든데 9절 말씀을 보면 바벨론의 함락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아 많은 학자들은 해변 광야를 바벨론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 어떤 학자들은 해변 광야를 이스라엘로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해변 광야가 어떤 나라이든 12장에서는 바벨론의 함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받던 앗수르가 멸망하고 하나님의 도구로 떠오르는 나라가 바로 바벨론입니다. 그러나 바벨론의 영광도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남유다도 결국에는 바벨론에 의해 멸망합니다. 그러나 그 바벨론도 결국 메대와 바사 제국에 멸망당하게 되죠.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의 영광이 영원할 것 같았지만 바벨론을 통해 그들의 영광이 끝납니다. 남유다를 멸망시킨 바벨론의 영광도 영원할 것 같았지만 바벨론의 영광도 메대와 바사 제국에 의해 끝이 나죠. 11절, 12절에 언급되는 두마는 에돔을 이야기하는데 에돔도 마찬가지이고 13절부터 언급되고 있는 데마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나라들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영원하지 않는 것을 붙드는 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붙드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16절 말씀을 보니 1년 내에 게달의 영광이 다 쇠멸하리니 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1년은 상징적인 기간이죠. 세상 열국들의 강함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면서 영원하지 않는 것을 붙드는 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붙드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영원한 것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영원한 것을 누리며 사는 영원한 삶은 무엇인가요? 영원한 삶에 대해서는 이것이 영원한 삶이라는 찬양 가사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찬양 가사를 보면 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 주님을 누리며 사는 것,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
영원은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영원하신 삼위 하나님의 사귐에 함께하는 것이 바로 영원한 삶이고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삶입니다. 요한일서 1장 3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성경은 삼위 하나님과의 사귐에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 영원한 것이 있습니다. 오늘 출퇴근하시면서 이것이 영원한 삶이라는 찬양도 들어보시고 요한일서 1장 3절 말씀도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오늘 하루 우리 모두가 영원을 소망하고 갈망하며 영원한 삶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달고나를 통해 영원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유한한 세상 것에 집착하지 않게 하시고 영원한 하나님, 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알고 누리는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과 예수님의 사귐에 우리를 초대하셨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그 너무나 귀하고 거룩한 사귐에 참여하게 되었사오니 그 특권을 기억하면서 그 안에서 영원한 삶을 누릴 수 있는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그 삶을, 특권을 기억하며 그 안에서 정말 영원을 누리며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은혜 베풀어 주실 것을 믿으며 영원한 삶으로 우리를 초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